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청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음, 바다 조망이 상당히 뛰어난 곳이고요. 맨 앞은 아니어도 바다 조망을 영구적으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쪽 위치에 위치한 바닷가는 청진리 제일 안쪽 바닷가인데요. 이가리와 연결되는 바닷가로 바다 조망이 상당히 뛰어난 곳입니다. 현재 보시는 이 조망을 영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청진리 쪽에서 바다 전망이 가장 뛰어난 곳으로 보여집니다. 음, 현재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그래서 건축 면적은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. 풀빌라 부지로 추천을 드리고요. 아니면 독채 펜션 두 동 건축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축사분을 통하여 알아보셔야겠지만 생활용 숙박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생활용 숙박도 건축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청진리 주도로에서 진입하긴 편리하고요. 전기수도 인입도 바로 앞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기반시설 설치는 편리합니다. 풀빌라 펜션 스테이 운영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현 토지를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. 포항 바닷가 땅과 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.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